하나님께서 오늘 주실 말씀은 요한복음 십사 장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도마가 가로되 주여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너희가 나를 알았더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예수께서 가라사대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을 인하여 나를 믿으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을 인하여 영광을 얻으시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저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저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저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저를 아나니 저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조금 있으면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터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았고 너희도 살겠음이라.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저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저에게 와서 거처를 저와 함께하리라.
내가 아직 너희와 함께 있어서 이 말을 너희에게 하였거니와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이제 일이 이루기 전에 너희에게 말한 것은 일이 이룰 때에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내가 아버지를 사랑하는 것과 아버지의 명하신 대로 행하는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라. 일어나라, 여기를 떠나자 하시니라. 아멘. 요한복음 십사 장에서 예수님께서는 이제 곧 있을 제자들과의 이별을 준비하기 위해 말씀을 이어가십니다. 우선 제자들에게 일 절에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위로해 주십니다. 육신적으로는 이별이지만 실제로는 오히려 더 깊이, 더 친밀하게, 그리고 더 온전하게 함께 있게 되는 전환이기 때문이죠. 도마가 예수님께 어디로 가시는 길이냐고 여쭙자 오 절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육 절로 답하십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서도 아버지 하나님과 하나로 사셨고 이제 죽음의 문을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께로 돌아가 이제 그분과 온전히 하나가 되십니다. 즉 원래 자리, 원래 상태로 돌아가시는 것이죠. 그렇기에 예수님은 하나님께 이르는 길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를 뵙습니다. 그렇기에 예수님은 진리요, 예수님은 생명이십니다. 예수님을 믿고 그분 안에 거할 때 우리는 참된 진리를 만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영원한 영생을 얻게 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곧 하나님 아버지를 만나게 되는 것이죠. 이 말씀에 빌립이 팔 절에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이렇게 여쭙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구 절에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이렇게 답하십니다. 또한 십 절에 나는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이렇게 물으십니다. 그것을 믿지 못하겠거든 하시는 일들을 보아서라도 믿으라고 십일 절에 말씀하십니다. 마음의 눈이 멀어 있으면 하나님을 대면하고도 보지 못합니다. 반면 마음의 눈이 열려 있으면 지극히 작은 불꽃 하나라도, 풀꽃에서도 하나님 볼 수 있습니다. 빌립은 아직도 예수님의 실상을 보지 못하고 있었던 것이죠. 물론 다른 제자들도 거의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나서야 그 모든 것을 그때 깨닫게 됩니다. 이어서 예수님은 십이 절에 나의 하는 일을 저도 할 것이요 또한 이보다 큰 것도 하리니 약속해 주십니다. 육신을 입고 우리 가운데 오셨던 그 하나님의 아들이 다시 하나님의 위치로 돌아가면 예수님을 믿고 구하는 사람들의 기도를 응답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십사 절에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약속해 주십니다. 믿는 사람들에게 그런 자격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십삼 절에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을 인하여 영광을 얻으시게 하려 함이라. 그렇기에 예수님이 떠나는 것으로 인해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요? 근심하지 말고 슬퍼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우리가 기도를 마칠 때마다 어떻게 기도를 마칩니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라고 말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할 수 있는 자격, 그 자격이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얻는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해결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감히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어서 십육 절에 다른 보혜사를 보내실 것에 말씀하십니다. 보혜사는 변호사나 뭐 대변자 그리고 위로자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십칠 절에 그 보혜사가 진리의 영이라고 말씀하시죠. 예수님께서 떠나시면 이제 무엇이 우리에게 임할 수 있나요? 바로 이 진리의 영이 오셔서 믿는 자들 가운데서 예수님의 일을 계속 하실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육신적으로 예수님을 우리가 더 이상 보지 못하는 상황에서도 믿는 사람들은 여전히 예수님을 볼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죽은 것이 아니라 이제 부활하셔서 살아계시기 때문이죠. 부활하신 예수님은 성령을 통해 믿는 자 가운데서 활동하십니다. 성부, 성자, 성령의 하나님, 그 삼위일체 하나님 되시기 때문이죠. 예수님은 이십육 절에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십니다.
그것을 믿는다면 예수님이 떠나시는 것으로 인해서 이십칠 절에 마음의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아라 말씀하시죠. 오히려 세상 그 무엇으로도 흔들 수 없는 우리는 든든한 그 평안을 경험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이십칠 절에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한 사람들에게 무엇이 함께 하시나요? 바로 성령께서 함께 하십니다. 때로는 방언이나 예언 같은 은사를 통해 성령의 내주를 확인할 수도 있지만 그런 외적인 표시가 없어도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에게 성령이 임재한다는 거예요. 영적인 진실은 어떤 느낌이나 증상을 근거로 믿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꼭 이 증상을 보고 믿으려고 하는 경우도 있어요. 하지만 그 믿음 그리고 영적인 진실은 오직 하나님의 약속의 그 말씀에 근거하여서 믿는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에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무엇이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까? 바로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 약속을 그냥 믿으면 지금 내가 성령의 손에 잡혀 있을 수 있는 것이고, 또한 내 안에 성령께서 활동하고 계심을 우리는 예수님이 나의 주님됨을 고백하며 믿을 때에 이것이 불가능이 아니라 가능하게 하나님이 은혜로 채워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과 아들 예수님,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을 통해 일하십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고 또 깨닫게 하며 더욱 우리가 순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은 나를 통해 홀로 영광 받으시기 때문입니다. 믿음은 능동적인 것 같지만 사실 믿음은 수동적이에요. 믿음으로 사는 인생, 능동적인 것 같지만 사실 이것도 수동적이에요. 왜냐하면 내가 무엇을 하는 것이 아니죠. 믿음은 내 안에 계신 성령의 능력으로 하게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우리가 또 신앙생활 하다 보면 내가 뭔가 하는 것 같이 많은 착각 속에 살아갈 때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명심해야 될 것은 내 안에 계신 성령의 능력으로 하게 되었다는 것. 그래서 우리가 입술로 고백할 때 하나님 홀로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 감사합니다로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성령을 통해 삼일째 하나님의 손에 사로 잡혀가시기를 바라고, 또한 그 성령의 손에 놀라운 은혜로 살아간다면 우리가 그때 비로소 바로 사는 것이고 진정한 행복을 누리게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 우리는 비로소 참된 안식과 만족을 얻고 무엇보다도 믿음의 반석 위에 설 수 있습니다. 믿음 안에서 얻는 이 평안, 그리고 이 평화, 이 세상 무엇과도 절대로 흔들릴 수 없습니다. 걱정과 근심은 믿는 사람에게는 어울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내 안에 계시며 나를 붙들고 계신 성령께 나를 내어 드리시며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나를 인도하셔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거룩하고 복된 하루가 다 되시기를, 그리하여서 참된 평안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